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입니다. 각 국가 산업단지별 기업체 구축 정보 참고 부탁드립니다. 임대사업 최적지 구미시입니다. 구미의 강남 옥계동 신도시 상권 발달하는 입지에 본 매물 위치. 구미국가산업 2단지, 4단지, 5단지와 외국인 투자 전용단지 품은 입지. 동구미역 신설 호재로 미래가치와 시세차익 기대되는 입지에 본 매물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미 매매 전문, 알짜배기 수익형 부동산. 매물 정보 공유드릴게요. 매물번호 18번, 소재지 옥계동, 대지 71평, 건평 111평, 옥계남로 5길 8m 도로 접한 코너형 매물로 지상 3층 구성된 12세대 다가구주택으로 2003년 준공되었습니다. 신축화 올리모델링 완료되었습니다. 주차장 전체 도색, 주차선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건물 내 주차 6대 가능합니다. 세대 구성 알려드릴게요. 1층 주차장, 투룸 2세대 구성, 2층과 3층 원룸 4세대, 투룸 1세대로 동일 구성되었습니다. 산단품은 입지로 직장군 수요 폭발, 임대 최적화 구성되어 빠른 임대 계약 진행되고 있습니다. 투룸 세대 보여드릴게요. 세입자 입주 전 촬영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세대 신축화 올리모델링 완료, 천장, 조명, 도배, 장판, 세대 내 문 교체까지 구조만 남기고 모두 수리 완료. 가전, 가구 옵션 최신품으로 교체 완료되었습니다. 호불호 적고 유행 타지 않는 수준 높은 인테리어, 풀옵션 제공 서비스로 세입자 선호 높고 주거 선호도 높아 공실회전율 또한 걱정 없습니다. 추가 자본, 부담금 최소화하였고 신축급 매물로 알짜배기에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핸들레일 새 상품 교체되었습니다. 옥상 전체 도색, 생활방수 시공 꼼꼼히 잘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유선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물번호 18번 건축물 대장 정보 공유드립니다. 매매가 6억 9천만원, 투자금 3억 5천만원, 월 임대 총액 560만원, 수익률 16% 창출되는 동구미역 최대 수혜지. 지금 사서 시세 차익 보고 파셔도 성공하시는 매물. 고객 미팅부터 매매, 매매 후 사후 관리까지 원스톱 토탈 관리해드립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